네, 안녕하세요. 마스입니다. 네, 오늘 잠시만요. 아, 아니다. 오늘 이번에 찍을 영상은 외국 서버 한번 써볼 건데요. 일단은 제가 펫을 샀어요. 이게 gem이라는 걸로, 보석이라는 걸로 게임을 하거나 튜토리얼을 하고, 뭐야. 튜토리얼을 하거나 그러면 주어지는 보석, 여기서는 돈 같은, 네, 화폐 같은 용인데 저는 펫을 샀어요. 일단은. 늑대고 이름은 도브, 비둘기죠. <laughs> 오늘 그래서 할 게임은 일단은 마인카트, 네, 이걸 한번 해볼 건데요. 들어갑시다. 일단 여기 들어오시면 이렇게 살 수 있어요. 저는 일단 늑대를 샀고요. 늑대로 다 하게. 일단 늑대를 하면 이게 top speed, 네, 몰라요. 네, 스피드바, 네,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울프를 골랐어요. 조금 기다리시면, 네, 게임이 시작이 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브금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붐 틀만한 게 없네요. 오늘 학교회를 했는데 진짜 아침에 피자 두 조각을 먹고 났어요. 전날 먹고 피자를 먹고 남은 걸 먹었거든요. 네, 이제 좀 있으면 되죠. 네, 그래서 먹었는데 바로 학교가 시작하니까 슬슬 신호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그렇게 기다리다가 한 1시간 반 정도 지나서, 네, 그렇게 학교가 끝나고 바로 집으로 달려와서, 네, 폭설을 하고, 아씨, 나가니까 다시 되네. 폭설 아시죠? 폭풍설사를 하고, 네, 왔습니다. 제가 지금 사탕을 물고 있어서 입에 좀 발음이 이상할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첫 번째 돌칼은 앞으로 가는 거고요. 우클릭하면 이거는 브레이크입니다. 네. 제 오른쪽에 있던 건 아까 스피드, 그리고 자기가 지금 타고 있는 말을 알려주는 거고요. 계속 하다 보면 경험치가, 네, 그거예요. 스피드. 네. 그리고 creeper는 밟으면, 네, creeper는 밟으면 붕 뜨면서 터집니다. 그리고 아이템이 이렇게 사과가 걸렸죠. 사과를 걸리고 그 상태에서 Q를 누르면 아이템이 써지는데 저는 사과 능력은 뭔지 모르겠어요.
네, 제가 지금 1등이네요. 우측에 보시면 1등이 나와있죠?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하면 위에 보이시죠? 아이템이. 아이고. 아이템이 이렇게 보입니다. 자기가 먹은 아이템에 또 사과가 걸렸네요. 쏘다, 쏘다. 야, 소 빠르다. 가스트의 눈물. 이건 뭐죠? 뭐죠? 뭐 있겠죠? 갑시다. 하고, 그랬어. 이거는, 이거 속도 빠르게 해주는 거고요. 제 스피드가 최대 100인데, 아까 120으로 올라갔었죠? 네, 좋아요. 되게 빨라요. 자, 지금 1등이죠? 우측에 보시면, 맨 아래가 그겁니다. 맨 아래부터 위에까지 1, 2, 3, 4, 6, 7, 8 이렇게 써있죠? 순위입니다. 이렇게, 이건 바나나고요. 돌사분. 이거는, 네, 제가 한 바퀴 더 갔어요. 꼴등보다. 이거는 지금 부싯돌은 페이크라고, 페이크 아이템이에요. 그린 쉘. 네. 초록 거북이 그거 아시죠? 네, 이게 좀 버그가 있긴 해요. 지금 채팅창에 보시면 MK라고 제 바나나를 밟았다고 뜨죠? 네. 정말 축하할 일이에요. 이거는 빨간색, 네. 마그마 큐브지만 빨간색 거북이 날리는 거 있죠? 과연 이번엔 무슨 아이템이 뜰지. 네. 그린 쉘, 초록 거북이 땅 하면 슬라임이 나갑니다. 네. 저는 이제 통과했네요. 세 바퀴를 돌으면 통과인데, 네. 제가 이렇게 지금 제 마스 스킨 모습이지만 다른 사람이 보면은 동물이거든요. 네, 울프, 늑대거든요. 네. 어우, 저게 좀 좋은 건데 그린 쉘이라는 거예요. 아파라. 네, 저기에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마지막에 끝나면 토탈 스코어 제가 10점이죠. 1등 할 때마다 10점씩 주는 것 같아요. 2점 차로. 네. 1등한 사람은 다음 라운드에 1등으로 찾습니다. 출발합시다.
갑시다. 그리고 다른 카트랑 다른 애들이랑 부딪혀도, 네, 멈추면서 이 버섯도 밟으면 안 돼요. 이렇게 드리프트 하면서 샷 좋았어요. 과연? 네, 마그마 큐브네요. 이거는 지금 저한테 쓸데없으니까 던져줍시다. 또 아이템은 뭐가 나올지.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아, 이게 3개의, 오! 넘어간다. 아쉽네요. 이게 3개의 그거 초록 거북이. 1등을 뺏길 뻔, 방금 뺏겼었어요. 저건 페이크 아이템 같죠? 바나나 밟아라. 오케이, 밟았어요. 한 명이. 바나나 한 번 밟으면 갑자기 멈추기 때문에. 네, 이 빵 같은 경우에는 speed up. 네, 따돌리기 아주 좋은 아이템이죠. 슬라임이네요. 뽕. 저기 사이로 송 저요. 네, 마지막 한 바퀴 남았네요. 이렇게 딱, 아예 못 먹었어요. 갑시다. 그린 쉘이 한번 내 거에 걸리진 않겠지? 자, 드리프트, 드리프트. 했자. 내 바나나를 다 밟았어. 아, 좋구만. 그린 쉘. 내 거에 내가 맞았어. 안 돼. 제발. 바나나. 아니네요. 안 돼. 1등은 바로, 네, 제가 1등을 했네요. 네. 좋아요. 아야.
죄송합니다. 사탕 먹고 있었어요. 불타고 있네. 네, 저 20점. 슬레이, 몰라. 제가 20점이네요. 압도적인 8점 차에. 네. 1위죠. 앞으로 한 3개 정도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계속 1등을 해줍시다. 갑시다. 뭐야, 쟤. 제가 여기 조금 취약한, 네, 맵이기도 한데, 아이템을 안 먹고 돌아가면 훨씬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드리프트만 제대로 된다면. 울프가 좋은 게 드리프트가 잘 돼요. 네. 좀벌레 밟으면 이렇게 되고요. 예, 사과. 사과 무슨 아이템인지 모르는 사과. 오케이, 갑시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거의 쓸 필요는 없어요. 네. 어떤 한 맵에서만 빼고 드리프트를 쓰는 일은 한 번도 없었어요, 저는. 아이고, 한 번 부딪혔다. 네, 쟤네들, 어차피 전애들도 한 번 부딪힐 것 같으니까. 전 라운드에 1등 했던 애가 지금 꼴등에서 두 번째네요. 빨리 갑시다. 좋아요. 그 땅. 제가 계속 1등을 유지하고 있죠? 안 돼. 아, 다행이네요. 아무도 없어요. 저는 아이템 따위 안 먹습니다. 좋아요. 이게 많이 해보니까 느낌을 알겠더라고요. 이게 딱 드리프트가 바로 많이 전해서 해야 돼. 안 돼, 바나나. 페이크 아이템은 원래 있던 아이템 자리 옆에 두는 게 잘 걸리겠죠? 네. 좋아요. 전벌레 밟지 않고 조심하게. 좀 실버피쉬죠? 네, 물고기 그런 느낌. 개. 그래요. 개, 꽃게? 그런 개를 묘사한 건가 봐요. 아이템이 나와야 되는데 나왔네요. 그래서 페이크 아이템을 딱! 예, 좋아요.
그린 쉘은 그냥 써주고요. 네, 이게 마지막인가요? 안 돼! 오, 뭐지 방금? <laughs> 뭐였죠? 오, 신기하다. 네, 되게 신기하네요. <laughs> 내 거 은근 명장면 하나를 만들어냈네요, 제가. 갑시다. 똑, 좋았어요. 좋아요. 또 그린 쉘. 또 내 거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뭐죠? 아, 저 아까 그 초록색 에메랄드 블럭은 점프해주는 블럭이었구나. 아, 그렇군요. 저리가 silverfish. 이번엔 좀 완벽하게 좀 은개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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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에? 쟤 뭐야? 쟤 왜 1등이죠? 네, 제가 아는 현실로는 이런 버그가 있어요. 꼴등이었던 애가 보통 1등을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네. What? 아야, what 하지 말자. 외국한테 해봤자 제가 뭐 시블렁 될 텐데 뭐. 어떡해. 아, 진짜 기분 나쁘네요. 네, 이 맵이 마지막일걸요? 제가 이 맵을 조금 못합니다. 이 맵은 중간에 기차가 다녀요. 네. 엄청 단단한 기차가 하나 다니기 때문에. 네, 저기 보이죠? 기차예요. 저 기차에 박으면 날아갑니다. 헛! 좋아요. 으아, 으아, 여기를 이렇게 딱 넘어가 줍시다. 잠깐만. 아, 이렇게 박으면 이렇게 되고요. 오, 좋아요. 이렇게 잘 가줍시다. 여기서 드리프트가 제일 어렵기 때문에 가로질러 가도 나쁘진 않아요.
여기 물 페이크 조심해야 됩니다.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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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좋았어요. 사람들이 나가다 보니, 네, 플레이하는 사람은 5명밖에 안 됐군요. 네. 좋았어요. 마지막 안 맞았어요. 좋아요. 마그마 크림 써주고. 잠깐만. 아야. 핫. 사과는 무슨 용도인지 모르나? 설마 사과가 꽝인가? <laughs> 꽝 같은 것도 있나요? 여기서 좋아요. 이번엔 제대로 버그 없이 제대로 제가 1등이 되기를 바라며, 네, 가스트의 눈물을 쓰면, 네, 제가 이렇게, 제가 원래 이렇게 막 깜빡이거든요. 무지개색으로. 제가 스타를 먹은 겁니다. 네, 다른 애들이랑 부딪히면 다른 애들만 날아가고요. 오류가 살짝 있었나봐요. 완벽한 게 있으면 오류도 있기 마련이죠. 지금 완전 느린 하나의 소가 있네요. 지나쳐 줍시다. 이거를 딱꼬리, 아, 벽에 부딪힌 것 같아요 방금. 야, 네가 해봤자 아무 일도 안 일어나. <laughs> 이 소 되게 못하네요. 그러면서, 네, 저랑 경쟁하고 있다고 생각했네요. 불쌍하군요. 이 큐는 여기서, 내 거잖아. 내 걸 밟았어. 내 바나나를 밟았어. 좋았어요. 저 1등이네요. 네. 이렇게 1등을 하나 먹어줍시다. 이거 하고 마지막 라운드가 있을 텐데. 네. 이쿠야. 네. 되게 배가 고프다. 이 카트가 끝이 나면, 네, 영상을 끊을게요.
배고프기 때문에. 네, 여기 보시면 저의 당당한 모습이 다이아몬드 블럭 2에 1등으로 서 있습니다. 2등은 이분이시고요. 3등은 이분이시네요. 네, 제가 그렇게 1등을 차지했고요. 한 라운드 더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마스였고요. 네, 다음 편에 뵙시다. 뿅!